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게 된 지능형 신경공학 연구실 소속 김우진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논문은 위와 같고 내용은 저번 주와 같이 이 광자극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오늘 발표할 논문은 이전에 발표했던 빛으로 뇌를 자극하는 tPBM 관련 fNIRS 연구로 fNIRS 관련 공부를 하다가 학회에서 봤던 기억과 임창환 교수님이 같이 연구한 것 같은 이제 논문을 보게 되어서 흥미로워 발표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널은 IEEE Transactions on Neural Systems and Rehabilitation Engineering으로 impact factor는 4.8이며 rehabilitation 분야에서 Q1급 논문입니다. 따로 이제 가져온 그림인데 오늘 발표할 논문에서 쓴 이 장비로 이 OBLab에서 만든 이 fNIRS 장비입니다. 이것은 머리 그 전두엽 쪽에다가 5개의 이제 소스랑 7개의 detector를 넣어가지고 이 전두엽의 fNIRS 데이터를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인트로로 첫 번째 문단에서는 노인의 인지 저하가 문제가 되어 이거 나이가 들수록 알츠하이머가 발병되는데 초기에 인지 저하, 그러니까 인지 장애를 식별할 수 있으면 이 개입을 통해 알츠하이머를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이러한 인지기능 향상을 위해 tPBM이 제시되었으며 효능이 입증되었다고 하며 여러가지 싸고 휴대 가능하고 부작용이 적다는 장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단에서는 이러한 tPBM의 효능이 여러가지 영상기법을 통해 확인되었는데 이러한 EEG, fMRI, fNIRS 중에서 fNIRS가 좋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문단에서는 이전 fNIRS를 사용하여 tPBM에 대해 연구한 논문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치료 전 tPBM의 반응성을 예측하는 연구가 없다고 합니다. 마지막 문단에서는 그렇기에 tPBM에 반응하는 반응자와 tPBM의 효과가 없었던 비반응자 사이에 혈역학적 차이가 존재한다는 가설을 세워 이를 확인하는 연구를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데이터로는 tPBM 그룹 43명과 이 대조군 그룹, control group 19명으로 총 62명이었으며 나이는 모두 60세 이상의 노인이었다고 합니다. 실험은 총 12주간 이루어졌다고 하며 집에서 각자 15분간의 무성영화를 보면서 tPBM 자극을 인가받는 세션을 진행하였다고 하며 이러한 세션, 그러니까 치료 빈도는 피험자 재량에 따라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여기서 좀 재미있었던 게 5개의 광원과 7개의 detector를 사용한 이 OBLab 장비를 사용하여 tPBM을 인가했다고 하는데 이게 저희가 학회를 가면 아이메디슨에서는 이 건식뇌파 장비를 tPBM과 결합한 장비를 개발하였고 이 OBLab 장비는 간단히 그냥 전두엽 부분에서의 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fNIRS만을 측정하는 장비를 개발했는데, 이 소스에서 나오는 빛을 수정하여서 기존 fNIRS는 이 780과 이 850 나노미터의 빛을 사용하여 헤모글로빈을 측정하였는데, 이 장비를 조금 손봐서 810과 이 850의 dual 파장을 50%의 duty cycle을 가진 1Hz의 square 파형으로 수정하여 tPBM을 인가했다고 합니다. 12주간의 tPBM 이 세션 전후에 아래의 9가지 인지지표를 측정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기억평가는 RMT를, 실행평가는 Stroop task를, 언어 관련 기능은 VFT를 사용하여 평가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task는 이 오른쪽 위와 같이 진행되었으며, Recognition Memory Task, 간단히 이 RMT는 180초 동안 단어를 보여주고 30초 동안 십자가를 본 후 나머지 240초 동안 단어가 표시되는데, 이 단어가 이전 이 180 동안 이 단어를 보여줬던 인코딩 단계에서 나온 단어인지 아닌지를 맞추는 task라고 합니다. 이 Stroop task는 이 30초의 rest 후에 48초의 색깔 단어가 표시됐는데, 위에 이제 제시된 문장에 따라 글자를 무시하고 색상을 선택하거나 또는 색상을 무시하고 글자를 선택하는 task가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Verbal Fluency task의 경우에는 30초 동안 rest 후 IO를 소리내서 30초 동안 말하고 이후 표시된 자음으로 시작되는 단어를 가능한 많이 발음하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tPBM의 비반응자와 반응자를 구분하였다고 하는데, 이는 이 아래에 적혀있는 이 DST, AVLT, DSC, AVLT-IR, AVLT-DR, AVLT-RC 등등 이 9개 지표에 대해 Z-score를 계산한 다음 이를 평균 내어서 0.5보다 높은 값을 가지면 반응자, 낮은 값을 보이면 비반응자로 나누어졌다고 합니다. 이제 fNIRS에 대해 설명드리면은 이 채널은 이전에 말했던 이 tPBM 장비에서 사용했던 이 5개의 소스와 7개의 photodetector를 사용한 이 15개의 채널이었고, sampling rate는 8.138Hz였으며 이 측정된 데이터는 이 bandpass filtering을 0.01에서 0.02Hz로 적용했다고 합니다. 이 segmentation의 경우 이 RMT와 Stroop task는 이 피험자의 반응 때문에 이 task 시간에서 조금씩 잘라서 234초와 47초가 사용됐다고 하고, 이 VFT의 경우에는 이 30초를 온전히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때 이 fNIRS의 변화를 이제 비교하기 위해 이 task 시작 전 0.5초부터 task가 시작하는 0초까지 이를 이제 기준으로 이 baseline collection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이제 feature extraction 진행되는데 이때 이제 oxyhemoglobin, deoxyhemoglobin 그리고 이 total hemoglobin의 평균과 같은 이제 다섯 가지의 지표들이 사용되었으며 이 채널 사이 간의 이 functional connectivity가 피어슨 상관계수를 사용하여 이제 구해졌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아래와 같이 전체 이 feature들은 총 540개였으며 이 세 가지의 이 매트릭스, 세 가지의 헤모글로빈과 이 다섯 가지의 매트릭스 그리고 15개 채널에서 이 225개의 이 통계 feature가 있고 이 315개 이 채널 쌍들 간의 이 connectivity feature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분류기는 이 SVM이 사용됐다고 하며 이거는 이 MATLAB에 있는 이 fnir를 써서 사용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제가 확인해 봤는데 이것도 좀 공부하면은 이 SVM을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후 데이터는 이 leave one subject out cross validation을 사용하여 비교되었다고 합니다. 이 그림은 이 paired t-test가 적용된 인지평가 결과로 이 DSC와 DSTV를 제외한 모든 평가에서 이 tPBM 이후 이 지표들의 유의미한 개선을 보였다고 합니다. 논문에서는 이 지표들의 개선, 혹은 아니면 이런 지표들에서 변화가 없는 것에 대한 자세한 논의는 따로 없었는데 아마 이런 변화를 보았다 정도로 해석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결과로 왼쪽 표는 반응자와 비반응자의 인구 통계 결과로 카이 제곱 검정을 사용한 후 크루스칼-왈리스 검정을 사용하여 수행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tPBM 전후에 이 GCS의 변화에서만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다고 하는데 이는 뭐 반응자와 비반응자를 나누는 게 GCS로 나누었기에 당연한 것 같고 이를 더 자세히 보기에 논문에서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본페로니를 사용하여 사후검정을 실시했는데 이 결과에서는 이 tPBM으로 인한 tPBM의 반응자와 이런 비반응자와 이 대조군과 유의미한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결과로 이 분류 결과로 task는 각 task를 의미하고 이 feature subject는 이 S는 아까 말했던 이 statistic feature, 그 다음에 connectivity feature 아니면 모든 feature를 다 사용한 것들에 대해서 나와 있고 이 정확도와 F1 score, sensitivity, specificity 그리고 이제 사용된 피처 개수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이 가장 높은 정확도는 이 RMT의 이 모든 지표를 사용했을 때 이 85%의 정확도로 가장 높은 정확도를 보였고, 이 Stroop task나 이 BFT에서는 이 정확도가 75%의 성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휴식 상태에서는 이 70% 정도의 정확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RMT 패러다임 분류에서 가장 자주 선택된 5가지의 특징을 분석하였다고 하는데, 이때 7개, 이때 7채널의 oxyhemoglobin, 11채널의 total hemoglobin, 10채널과 13채널의 연결성, 13채널의 첨도, 7채널의 왜도 등이 선택되었다고 합니다. Discussion에 있는 결과로 9가지 지표에 대해 반응자 그룹이 굉장히 유의미하게 모든 지표들에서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런 변화는 이 비반응자 그룹과 비교하여 확실히 유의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컨트롤 그룹에서도 이 지표들의 증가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 반응자 그룹에서 더 큰 변화를 보였기에 확실히 이 tPBM이 이러한 지표 개선에 효과가 있음을 시사한다고 합니다. 이제 결과를 종합해 보면 tPBM의 반응자와 비반응자의 구별에 대한 예측은 RMT task에서 85%의 정확도로 구별이 가능하였다 정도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 논문에서 아쉬웠던 점들을 결과를 보면서 좀 확인하자면은, 여기서 이제 connectivity 특성과 이 헤모글로빈의 이 통계 특징들을 따로 보았거나 합쳐 봤을 때 정확도를 확인하였는데, 이를 왜 합쳐 봐야 되는지, 왜 따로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런 결과가 왜 나왔는지, 그리고 또 오른쪽 끝에가 이 사용된 특징 개수를 말하는데 왜 특징 개수가 이 높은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고 이런 결과가 왜 나왔는지에 대한 논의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것에 대한 논의가 없었던 것이 좀 아쉬웠고, 그리고 그냥 85%의 정확도를 보였다 라는 결과가 너무 결과론적인 해석만 진행한 것이 아쉬웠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된 특징에 대한 논의도 사실 7채널의 oxyhemoglobin이 선행연구에서 메모리 관련 연구에서 활성화가 되었으니 이와 일치한다. 이 10채널과 13채널 연결성의 경우 이전 결과에서는 선행연구에서 tPBM 이후 연결성이 증가한다는 결과와 일치한다든지, 아니면은 7채널의 왜도와 첨도의 경우 아직 관련 연구가 부족하다 등등을 이제 이 결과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는데, 이 제 그냥 생각으로는 이 비반응자와 반응자의 구별이 본 논문의 핵심이라고 생각드는데, 이를 선행 연구와 연관 짓고 있긴 하지만 실제 반응자는 왜 이러한 특징을 선택하였을까? 아니면 비반응자는 왜 이러한 특징이 이게 좀 구별되는 특징을 가졌는가에 대한 이 구체적인 논의가 없고 단순히 그냥 선행 연구에서 이런 활성화가 보였었다 정도만 논의하고 있어서 이러한 결과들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논문에서 아쉬웠던 것들이 좀 많이 있었지만 논문을 읽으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된 부분이 이 논문에서 사용된 장비가 OBLab 제품에 이 tPBM 기능을 추가하기 위한 연구로 생각되는데, 이것이 가능한지 fNIRS 장비에 이 fNIRS 장비를 좀 개조하여서 이 tPBM을 추가하여 이제 단순 이제 쉬운 패러다임이 아닌 이 tPBM에 대한 선행 연구를 조사해서 이 구체적으로 이 피험자를 설정하고 이 패러다임을 복합적으로 설정해서 이에 대한 효과를 확인했는데, 이런 복합적인 패러다임을 구축해서 이 상위 3%의 저널의 논문을 쓰고 이 좀 긍정적인 이 결과를 냈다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고, 이를 반영하여 추후 이러한 이제 연구가 진행되었을 때 좀 실험을 설계할 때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